안녕하세요. 유아 NEIS 권한관리 업무 동영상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삼 장 업무분장 설정 및 권한 부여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차시에서는 우리 학교 업무 분장을 처음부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업무 분장 예시를 활용하여 유치원의 업무 분장을 설정하고 권한을 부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교 업무 분장 설정 메뉴의 처음으로 단계에서 학교 업무 분장 예시 가져와서 설정하기를 눌러줍니다. 예시를 가져와서 업무 분장을 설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학교 업무 분장 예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교육부에서 등록한 업무 분장 유형을 유치원의 업무 분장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학교 업무 분장입니다. 이전 학년도에 유아 NEIS 업무 분장을 수행하였다면 해당 업무 분장을 업무 분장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으로 업무 분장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화면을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교 업무 분장 예시 활용입니다. 학교 업무 분장 예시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눌러주면 두 가지 유형의 업무 분장 예시가 나타납니다. 유형 A는 유치원 업무 지원이라는 하나의 부서에 유아 나이스에서 사용하는 모든 단위 업무를 편성한 유형입니다. 유형 B는 주요 업무별 부서를 편성하고 업무별로 단위 업무를 편성한 유형입니다. 다음은 지난 학교 업무 분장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지난 학교 업무 분장을 선택하면 학년도 선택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업무 분장을 가져올 학년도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눌러줍니다. 하단에 선택한 학년도의 업무 분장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난 학년도의 예시를 활용하여 학교 업무 분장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적용 학년도를 설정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어지는 절차는 조금 전 배운 학교 업무 분장 예시를 선택하였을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업무 분장 예시를 적용하면 부서 및 업무가 자동으로 편성됩니다. 학교 업무 분장 설정 메뉴의 부서 관리 단계에서 부서 및 단위 업무가 자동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학년도가 변경되므로 부서장은 자동으로 설정되지 않습니다. 부서장 지정은 선택사항으로 부서장 지정이 필요한 경우 부서장 지정 버튼을 눌러 부서장을 지정해줍니다. 업무관리 부서원 편성 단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부서관리 단계와 마찬가지로 업무는 자동으로 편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업무 사용자는 지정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사용자 지정하기를 눌러 설정한 학년도에 업무별 사용자를 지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업무 관리, 메뉴, 자료 권한 관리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적용한 예시에 따라 업무별 메뉴 권한 부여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학년반 자료 권한은 미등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교무 자료 권한은 업무 사용자별로 부여되므로 이전 단계에서 업무 사용자를 지정한 이후 교무 자료 권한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권한 부여의 세부적인 절차는 이전 차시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 제삼 장 업무 분장 설정 및 권한 부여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삼 장 업무 분장 설정 및 권한 부여 더 알아보기를 마치겠습니다.